여러분, 십 센티미터 해상도 얼마나 대단할까요? 번호판 숫자를 읽기는 어렵지만 저 차가 제네시스인지 소나타인지는 한눈에 알 수 있죠. 이제 위성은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감시하고 분석하는 시대입니다. 오백 킬로미터가 어느 정도냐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약 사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보다 더 높은 곳, 우주 궤도죠. 그곳에서 지상을 내려다보면 도로 위 화살표 방향이 보입니다. 횡단보도 흰 선 개수를 셀 수 있습니다. 전차와 장갑차를 명확히 구분하고 포탑의 방향까지 식별합니다. 이게 바로 영 점 일 미터급 해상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주항공청이 선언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 대한민국이 이 기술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우주청이 역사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국내 첫 우주신기술 다섯 건 선정. 쉰두 개 후보 기술이 경쟁했습니다. 발사체 용접, 위성 통신 안테나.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게 있었습니다. 선정된 다섯 개 중 두 개가 위성용 고해상도 이미지 센서 기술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왜 쉰두 개 기술 중 영상 센서 기술 두 개가 선정됐을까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국내 기술이 없었습니다. 외국 독점 회사의 횡포에 무방비로 끌려갔습니다. 위성 하나 만들 때마다 센서 값만 수백억, 이에서 삼 년 기다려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내 업체 두 곳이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이미 국내 기술은 영 점 삼 미터급 기술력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주청은 작년 발표했습니다. 이 두 곳의 기술력을 활용해 차기 아리랑 위성에 영 점 일 미터급 해상도 센서를 탑재해서 이천이십구 년 발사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그럼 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회사는 어디지? 다름 아닌 CCD 전자광학 센서를 만드는 센소허브, 그리고 현궁과 천궁의 아이알 센서를 만드는 아이쓰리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회사들 도대체 어떤 기술이 있길래 독점 회사가 삼십 퍼센트 가격을 깎아준다고 해도 그냥 돌려보냈을까요? 먼저 이 두 회사가 걸어온 길을 들어보시죠. 대기업 연구소를 나와 성공을 보장받지 못한 중소기업을 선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삼성과 하이닉스에서 CCD 센서를 개발하던 엔지니어들, 그들은 왜 안정된 대기업을 떠났을까요? CCD 센서가 CMOS 센서에 밀리자 그들의 일자리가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엔지니어들은 씨씨디의 새로운 가능성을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의 위성 기술도 없습니다. 이천십오 년 센소허브 설립, 모 회사는 뷰웍스, 산업용 카메라와 의료용 detector를 만드는 회사죠. 뷰웍스가 왜 센서 개발사를 따로 만들었을까요? 반도체 검사 장비, 디스플레이 생산 라인, 이런 곳에 들어가는 고성능 센서, 전부 수입품이었습니다. 특히 TDI 센서, 캐나다 텔레다인달사, 이 회사가 사십 년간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월드뷰, 프랑스 플리어디즈, 심지어 한국의 아리랑 위성까지 전부 이 회사 센서를 썼습니다. 가격은 방사선 테스트 비용과 유지보수 비용을 포함해서 센서 하나에 백억 원 이상 합니다. 이에서 삼 년을 기다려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기술 이전, 사십 년간 기술 이전 해준 적 없습니다. 납기 늦으면 죄송합니다. 다른 곳 가보세요. 다른 곳이 없었습니다. 전 세계의 텔레다인 달사 하나였으니까요. 한국은 매번 이 회사에 의존했습니다. 위성 하나 만들 때마다 센서값만 수백억이 나갔습니다. 센소허브 창업자들이 결심했습니다. 우리가 만들자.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우주 센서는 방사선 테스트를 받아야 합니다. 우주에는 강력한 방사선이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는 테스트 장비가 없었습니다. 중이온 가속기, 입자 가속기의 일종이죠. 어떻게 했을까요? 유럽으로 날아갔습니다. 영국, 벨기에의 연구소. 그곳에 장비가 있었습니다. 센서를 들고 날아가 테스트를 받았죠. 한번 실패하면 육 개월 지연입니다. 다시 예약하고 다시 날아가야 하니까요. 극저온 테스트도 있었습니다. 영하 백 도. 우주 환경을 재현하는 거죠. 열악한 환경에서 센서가 버텨내야 합니다. 회로가 끊어지거나 성능이 떨어지면 실격입니다. 드디어 센소허브는 통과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회가 왔습니다. 누리호 발사. 센소허브 센서를 탑재한 큐브 위성이 실렸습니다. 발사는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위성 사출 문제로 위성과 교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나만 잘한다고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었습니다. 큰 좌절이었습니다. 구 년 연구가 물거품이 될 뻔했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우주신기술 지정. 구 년의 땀이 결실을 맺었습니다. 또 다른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 회사의 이름은 아이쓰리시스템. 천구백구십팔 년 설립, 이십육 년 역사의 적외선 전문기업입니다. 이 회사 센서는 대한민국 방위의 핵심에 들어가 있습니다. 신궁 휴대용 대공미사일, 어깨에 메고 쏘는 미사일입니다. 적 헬기, 드론을 추적하죠. 현궁은 휴대용과 차량에 탑재된 지상 목표물 공격 미사일입니다. 더 큰 표적, 더 먼 거리를 공격합니다. 여기도 아이쓰리 시스템의 적외선 센서가 들어갑니다. 케이 투 표, 대한민국 주력 전차. 야간 전투의 핵심이 적외선 센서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표적 획득에 적외선 센서가 필요합니다. 역시 아이쓰리 시스템의 적외선 센서가 탑재됩니다. 대한민국 방위의 눈이 바로 이 회사 제품입니다. 국내 유일 독점 기술이죠. 어떤 기술일까요? 비냉각형 적외선 센서. 기존 센서는 극저온으로 냉각해야 작동했습니다. 냉각 장치가 크고 무겁고 전력을 많이 먹었죠. 아이쓰리 시스템의 적외선 센서는 냉각 없이 작동합니다. 전력은 삼분의 일, 무게는 이분의 일.
핵심 기술은 T two S L 초격자 반도체 재료입니다. 섭씨 영 점 영이 도 온도 차이를 감지합니다. 엔진의 미세한 열기, 사람의 체온까지 잡아냅니다. 전 세계 육 개국, 약 열 개 업체만 보유한 기술입니다. 아이쓰리시스템이 그 대열에 있습니다. 이십육 년간 방산 분야에서 검증받았습니다. 진동, 충격, 극한 온도, 실전에서 버텨온 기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이쓰리시스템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이 기술을 우주로 가져가자. 우주용 적외선 센서 개발, 엘더블유아이알과 엠더블유아이알 두 종류를 개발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아이쓰리시스템의 적외선 센서 기술도 우주신기술로 지정되었습니다. 구 년과 이십육 년 두 회사의 여정이 만났습니다. 이 두 회사의 기술을 조금만 이해하더라도 대한민국 차기 첨단 위성의 정찰 능력을 꿰뚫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이 만든 기술이 구체적으로 뭔지 알아볼까요? 앞에서 보신 건 단순한 창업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선택이 만들어낸 결과 이제부터 보시게 됩니다. 이 두 회사가 왜 독점 구조를 무너뜨릴 수 있었는지 그 이유입니다. 이제부터 나오는 내용은 왜 이게 국산화되면 게임이 끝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두 회사 모두 사십 년 독점을 깬 기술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센서 반도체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씨씨디와 CMOS. 씨씨디는 화질이 좋습니다. 노이즈가 적고 선명하죠. 하지만 전력을 많이 먹습니다. 속도도 느립니다. 씨모스는 전력이 적습니다. 속도도 빠릅니다. 하지만 화질이 씨씨디보다 떨어집니다. 우주 위성용 TDI 센서는 전통적으로 씨씨디를 썼습니다. 화질이 중요하니까요. 미국 텔레다인 달사가 독점했습니다. 전 세계 TDI 센서를 이 회사가 공급했죠. 문제가 있었습니다. CCD 생산 시설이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씨모스한테 밀린 거죠. 한국에는 CCD 파운드리가 없습니다. 센소허브가 해법을 찾았습니다. CMOS 공정으로 씨씨디를 만들자. 어떻게? 픽셀 구조는 CCD 방식, 전하를 모으고 이동시키는 방식은 CCD. 하지만 제조 공정은 CMOS. 세계 최초 하이브리드 센서입니다. 텔레다인 달사는 씨씨디와 CMOS 하이브리드 방식을 하지 않습니다. 순수 CMOS TDI 기술을 사용합니다. 결과적으로 화질은 CCD 수준, 전력은 씨모스의 오분의 일, 속도는 백 배 빨라졌습니다. 텔레다인 달사의 독점을 깬 겁니다. 한국이 위성용 이미지 센서 독자 개발 소식이 알려지자 텔레다인 달사 아시아 영업팀이 비밀리에 한국을 방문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가격 인하 제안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센소허브가 그들의 독점을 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미 늦었습니다. 한국이 이제 저만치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이쓰리시스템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기존 적외선 센서는 수은 카드뮴 텔루라이드로 만들었습니다. 성능은 좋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조가 어렵습니다. 비싸고 수율이 낮습니다. 아이쓰리시스템이 선택한 것은 T two S L, Type two Superlattice, 초격자 반도체입니다. 뭐가 다를까요? 일반 반도체는 단일 케이크입니다. 열 감지 효율이 낮죠. T two S L은 사과층과 바나나층을 백 번 반복해서 쌓은 층 케이크입니다. 인듐 아세나이드층이 사과, 갈륨 안티모나이드층이 바나나, 나노미터 단위로 정밀하게 쌓습니다. 어떻게 작동할까요? 일 단계, 열광자가 사과층 전자를 들뜹니다. 이 단계, 들뜬 전자가 바나나층으로 tunneling합니다. 터널을 뚫고 이동하는 거죠. 삼 단계, 전자 이동, 전류가 발생합니다. 사 단계, 전류가 곧 열원 신호입니다. TEL, 엔진 열기를 검출하는 거죠. 사과층은 전자를 제공하고 바나나층은 정공을 제공합니다. 두 층이 서로 끌어안는 구조. 원하는 파장을 선택적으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 T two S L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제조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비용이 낮습니다. 성능은 수은 카드뮴 텔루라이드 수준입니다. 게다가 비냉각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냉각 장치가 필요 없습니다. 전력은 삼분의 일, 무게는 이분의 일. 우주용으로 최적입니다. 영 점 영이 도 온도 차이를 감지합니다. 엔진의 미세한 열기도 잡아냅니다. 전 세계 여섯 개국, 십여 업체만 보유한 기술. 아이쓰리시스템이 그 대열에 있습니다. 센서 하나당 얼마나 절감될까요? 텔레다인 달사의 경우 센서 가격 오십억 플러스 유지비, 연 십억, 오 년 백억. 센소허브의 경우 센서 가격 십오억 플러스 유지비, 연 이억, 오 년 이십오억. 위성 한 대당 칠십오억 원이 절감됩니다. 열 개를 만들면 칠천오백억 원 절감입니다. 이게 국산화의 힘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기술이 없으면 어떤 문제가 계속됐을까요? 매번 외국 회사 눈치를 봐야 했을 겁니다. 납기 늦으면 죄송합니다. 기다리세요. 가격 올리면 싫으면 안 사도 됩니다. 기술 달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위성 개발 일정이 남의 손에 달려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제 무엇이 달라질까요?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성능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남의 기술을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센소허브는 CMOS CCD 융합으로 전력, 속도 혁신. 아이쓰리시스템은 T two S L 초격자로 비냉각 고감도 구현. 두 회사 모두 독자 기술로 글로벌 독점에 균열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기술을 향해 달려갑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만 더 따라오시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그 선택, 그 결단이 만들어낸 기술이 바로 이겁니다. 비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비밀, Pan-sharpening 기술입니다. 선명하게 만든다는 뜻이죠. 위성은 두 종류의 사진을 찍습니다. 하나는 흑백 사진, 아주 선명합니다. 영 점 일 미터 해상도죠. 하지만 색이 없습니다. 또 하나는 컬러 사진. 색은 있습니다. 빛의 삼원색, 빨강, 녹색, 파랑색을 별도의 CCD 센서로 찍습니다. 이건 디지털 카메라 센서와 똑같습니다. 하지만 흐릿합니다. 영 점 사 미터 해상도. 문제가 뭘까요? 선명한 건 흑백이고 컬러는 흐릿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결할까요? 두 사진을 합치는 겁니다. 흑백 사진에서 선명한 골격을 가져옵니다. 컬러 사진에서 색상 정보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겹칩니다. 결과는 영 점 일 미터 해상도의 선명한 컬러 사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흑백 영 점 일 미터, 컬러 영 점 사 미터, 정확히 네 배 차이죠. 이 비율이 핵심입니다. 만약 컬러가 일 미터라면 십 배 차이가 나버립니다. 색이 번지고 왜곡되는 거죠. 사 대 일 비율, 이게 Pan-sharpening 기술의 황금비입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 번째 비밀, 낮과 밤의 눈입니다. 센소허브가 만드는 건 EO센서, Electro Optical, 즉 전자광학 센서입니다. 우리 눈처럼 빛을 봅니다. 낮에 활약하죠. 그런데 아이쓰리시스템이 만드는 건 IR센서, 적외선 센서입니다. 열을 봅니다. 밤에도 작동합니다. 두 센서가 합쳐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촬영이 가능합니다. 낮에는 선명한 영 점 일 미터 컬러 사진, 차량 종류, 건물 구조, 인원 배치, 모든 게 보입니다. 밤에는 이 미터 해상도 열영상, 엔진 열기, 사람 체온, 활동 흔적, 숨겨진 정보를 잡아냅니다. 맑은 날도 흐린 밤에도 끊김없이 작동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센소허브의 영 점 일 미터급 EO센서, 아이쓰리시스템의 영 점 영이 도 정밀도의 IR센서, 이 두 기술이 결합되면 낮에는 차량을 구분하고 밤에는 엔진 열기를 감지하는 완벽한 이십사 시간 정찰 체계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미국 월드뷰쓰리 위성 영 점 삼일 미터, 중국 가오펀 십일 위성 추정 영 점 이오 미터, 대한민국이 이천이십구 년 영 점 일 미터 세계 최고 수준에 도전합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생기죠. 두 회사 다 TDI 기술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같은 기술 아닌가요? 아닙니다. 같은 원리, 다른 방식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위성 영상 센서를 이해하기 위한 마지막 기술 TDI, 조금만 더 힘내시면 됩니다. 두 회사의 기술, 전혀 다른 것 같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TDI, Time Delay Integration, 시간 지연 누적 방식입니다. 이게 뭘까요?
위성은 빠릅니다. 초속 칠 킬로미터로 움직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일 분이면 갑니다. 이 속도로 한반도를 스쳐 지나가는데 사진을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흔들립니다. 흐릿한 사진이 나오죠. 케이티엑스를 타고 바로 옆 풍경의 사진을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해결할까요? 같은 장면을 여러 번 찍어서 겹치는 겁니다. 신호를 누적하는 거죠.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어두운 방에서 사진 한 장 찍으면 어둡습니다. 하지만 같은 장면을 수백 장 겹쳐 찍으면 환하게 보입니다. 티디아이가 바로 이 원리입니다. 실시간으로 신호를 누적합니다. 선명도가 얼마나 좋아질까요? 수백 번을 겹쳐 찍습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어두운 곳도 밝게 보입니다. 희미한 신호도 선명해집니다. 센소허브도 TDI 기술을 씁니다. 아이쓰리시스템도 TDI 기술을 씁니다. 이게 두 기술의 첫 번째 공통점입니다. 누적해서 선명하게 만든다. 이 기술 하나 때문에 밤에 움직인 장비 하나를 놓치느냐 못 잡느냐가 갈립니다. 영 점 영이 도 온도 차이. 그 차이가 미사일 발사 십 분 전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가 됩니다. 하지만 방식은 다릅니다. 센소허브는 원디 방식, 아이쓰리시스템은 투디 방식. 무슨 차이일까요? 센소허브 센서는 한 개의 긴 줄입니다. 일만 이천 개, 십이 케이 픽셀이 한 줄로 배치됐습니다. 이것도 이미 개발한 영 점 삼 미터급입니다. 우리가 지금 도전하고 있는 영 점 일 미터급은 픽셀이 이만 사천 개, 이십사 케이급입니다. 이 줄이 이백오십육 개 층으로 쌓여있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위성이 움직이면서 이 줄로 지표를 스캔합니다. 한 줄씩 훑어가는 겁니다. 비유하면 스캐너입니다. 종이를 한 줄씩 훑으며 읽어가는 스캐너. 지표의 한 지점이 센서를 지나갈 때 첫 번째 줄이 신호를 받습니다. 위성이 조금 움직이면 두 번째 줄이 같은 지점에 신호를 받습니다. 이렇게 이백오십육 번 반복됩니다. 신호는 계속 누적되죠. 이게 원디 티디아이입니다. 장점이 뭘까요? 넓은 폭을 커버합니다. 이만 사천 픽셀 줄이 지상 수 킬로미터 폭을 한 번에 봅니다. 재방문 주기가 짧아지죠. 일일 사회 한반도 전체를 관측할 수 있습니다. 연속 스캔에 최적화됐습니다. 위성의 직선 궤도와 완벽하게 맞죠. 지구 관측 위성의 표준 방식입니다. 다중밴드도 가능합니다. 이런 스캐너를 열두 개 줄을 쌓으면 흑백 이외에도 컬러를 포함한 열두 개의 세분화된 파장을 동시에 봅니다. 센서에는 엄청난 영상 정보가 쏟아져 들어옵니다. 빨강, 파랑, 초록, 근적외선, 농업, 해양, 대기 분석까지 가능합니다. 잠깐, 왜 이 차이가 중요할까요? 원디는 한반도 전체를 하루 네 번 봅니다. 투디는 한 지점을 집중적으로 추적합니다. 넓게 볼 것이냐, 자세하게 볼 것이냐. 임무가 다르니 방식이 다른 겁니다. 아이쓰리시스템의 센서는 격자입니다. 육백사십 곱하기 오백십이 픽셀, 삼십이만 개의 픽셀이 면으로 배치됐습니다. 이 해상도는 브이지에이급 해상도이고 적 전차 탐지하는 데에는 충분합니다. 아이쓰리시스템이 이미 개발한 위성용 센서의 해상도는 얼마일까요? 백만 화소급입니다. 지상 방산용의 세 배가 넘습니다. 대략 천 곱하기 천 픽셀입니다. 비유하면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전체 화면을 한 번에 찍는 카메라. 투디 센서는 전체를 동시에 봅니다. 한 번의 노출로 전체 영상을 얻습니다. 그런데 티디아이는 어떻게 적용할까요? 각 픽셀마다 TDI 누적 기능이 들어갑니다. 위성이 이동하는 방향으로 각 픽셀이 신호를 디지털로 누적합니다. 투디 구조 TDI 누적 하이브리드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실제로 몇백만 화소로 찍는 것과 동일합니다. 장점이 뭘까요? 빠른 표적 추적입니다. 전체 화면을 동시에 보니까 움직이는 표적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미사일, 티이엘 같은 이동 표적의 최적이죠. 유연한 관측 모드도 가능합니다. 특정 지역을 집중 관측하는 감시 모드, 넓은 지역을 스캔하는 스캔 모드, 임무에 따라 전환할 수 있습니다. 센소허브 원디, 스캐너처럼 연속 스캔, 아이쓰리시스템 투디, 카메라처럼 전체 캡처. 임무가 다르니까 구조가 다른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센소허브의 원디 라인 스캔 EO센서, 아이쓰리시스템의 투디 다채널 IR센서. 이 두 기술이 이천이십구 년 하늘 위에서 만납니다. 낮과 밤, 빛과 열, 원디와 투디, CMOS 씨씨디와 T two S L. 완전히 다른 두 기술이 하나로 합쳐집니다. 그 결과는 이십사 시간 완벽 정찰 체계, 낮에는 영 점 일 미터 컬러 영상, 차량, 건물, 인원, 모든 게 선명하게 보입니다. 밤에는 이 미터 열영상, 엔진 열기, 체온, 활동, 숨겨진 정보를 찾아냅니다. 에이아이가 두 정보를 융합합니다. TEL 이동 중 위장 재감지 확률 팔십오 퍼센트, 실시간 위협 판단이 가능해집니다. 이천이십구 년 이후 무엇이 달라질까요? 구체적으로 상상해 보시죠. 아침 일곱 시 북한 접경 지역, 센소허브 센서가 움직임을 포착합니다. 차량 세 대, 남쪽으로 이동 중. 저녁 열 시 같은 지역, 아이쓰리시스템의 센서가 열원을 감지합니다. 엔진 가동, 온도 상승, 인원 여섯 명 활동, 새벽 두 시 작전 지휘소. 에이아이가 판단합니다. 이동식 발사대 가능성 팔십칠 퍼센트, 즉각 대응 권고. 이게 바로 이천이십구 년 이후 우리의 하늘입니다. 남의 위성 영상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남의 일정에 맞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 우리 기술로 우리 하늘을 봅니다. 전 세계에서 이 수준의 조합을 가진 나라 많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이천이십구 년 영 점 일 미터급 EO센서, 이 미터급 엠더블유아이알 센서. 성능으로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수출 시장도 열립니다. 위성 영상 서비스 시장 연 오조 원 규모. 한국 기술의 경쟁력을 세계가 인정할 겁니다. 구 년과 이십육 년 센소허브와 아이쓰리시스템 두 중소기업의 긴 여정. 유럽까지 날아가 테스트 받고 누리호 실패를 딛고 일어서고 방산에서 우주로 영역을 넓히고 텔레다인의 독점을 깨고 묵묵히 쌓아온 시간들입니다. 이천이십구 년 그 위성이 하늘에 떴을 때 이제 우리는 보는 나라가 아니라 스스로 만드는 나라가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더 안전하게 살 나라, 그 하늘 위에 두 눈을 우리가 만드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